네, 안녕하세요. 은계바둑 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이 대표적으로 우리가 기본 정석 중에 이제 화점 말고 소목 정석, 네, 소목 정석 중에 가장 기초 정석에 대해서 좀 배워볼 건데요. 이후 수-, 수순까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어, 역시 일시정지, 네, 유튜브 일시정지 기능 잘 활용하셔서 많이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대표적으로 흑이 먼저 걸쳐가는 바둑이 많죠. 네, 걸쳐갔을 때 백이 붙이면요. 네, 이제 흑이 맞게 되고요. 백이 늡니다. 이렇게 늘 때 이제 있는 거하고 네, 이렇게 두는 게 있는데요. 네, 있는 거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있게 되면요. 백 입장에서는 일단 한 칸에 띱니다. 한 칸에 뛰지 않고 너 변으로 벌리지 마 라고 하면서 이쪽을 방해를 하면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둘 수도 있지만 붙였을 때 이거는 백이 젖혀야죠. 젖히면 찝고 늘어둡니다. 밀면 한 칸 뛰거나 늘거나 이렇게 둘 중에 하나로 둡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뒀을 때 이거는 이제 흑이 좋다라고 많이 알려져 있고요. 백이 그래서 여기서 대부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사로 벌려둘 때 흑이 여기서 두 가지가 있죠. 아래로 두는 것과 위로 두는 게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위로 둔다는 거는 조금 이제 중앙 쪽으로 둔다, 두텁게 더 둔다. 그리고 아래는 이제 안정적으로 좀 실리적으로 둔다 라는 수입니다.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제 그 후에 뒷맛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뒷맛에 대해서 좀 배워보겠습니다. 우선 아래로 있을 경우에는요, 이쪽에는 발전성이 별로 없어요. 네, 이 A자리 부분 있잖아요. 이쪽은 발전성이 없기 때문에 사실 작아요. 서로 두지 않습니다. 네, 서로 두지 않고요. 나중에 두게 되는데요. 결국 나중에 백돌이 이쪽에 왔을 때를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쪽에 왔을 때 이 흑 진영에 어떤 뒷맛이 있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쵸? 네, 대표적인 수로는 이렇게 쳐들어가는 수가 대표적인 수입니다. 쳐들어갔을 때 네, 흑에 어떻게 방어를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보통 어, 이런 백의 침투 수법이 싫다 라고 했을 때 흑은 이런 거 하나 찝어놓고요. 한 칸 띄어서 지켜놓으시는 분도 많아요. 네, 지켜놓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만약에 지키지 않았을 경우, 네, 지키지 않았을 경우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흑이 만약에 다른 데 뒀어요. 이렇게. 네, 다른 데 두면요. 물론 백이 당장은 두지 않아요. 당장은 두지 않고 일단 큰 자리 뭐 차지하겠죠. 네, 삼삼을 판다든가 뭐 큰 자리 더 갈 겁니다. 백 입장에서도요. 근데 나중에 우리가 침투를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침투하는 수법을 보겠습니다. 침투를 하면요, 흑 입장에서는 일단 갈라지면 안 돼요. 갈라지면 망합니다. 근데 뭐 두 가지 수밖에 안 보이죠. 뭔가 흑이 이 두 점을 연결하려면요, 이 붙이는 수하고요, 이 수밖에 보이지 않아요.
일단 붙이게 되면요, 백한테는 두 가지 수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이 빠지는 수법이 있어요. 그리고 흑이 중앙을 넣는다고 하면요, 어, A하고 이 B로 네, 뭐 맛보기를 하는 수가 있, 있기 때문에 흑은 중앙으로 이렇게 넣을 수도 있는데요. 네, 중요한 건 여기서 네, 여기서 이제 흑이 만약에 이런 데 빠진다. 빠져도 역시 넘어가겠죠. 네, 넘어갑니다. 이쪽을 차단해도 역시 넘어갑니다. 네. 그러니까 흑이 만약에 일로 넣는다고 하더라도 백은 일로 넘어가야겠죠. 왜냐면 귀의 실리가 크기 때문에. 네. 그래서 흑도 어, 여기가 일단 두터워진 만큼 나중에 이렇게 위로 쉬어갈 수도 있고 들어가는 맛을 볼 수도 있는데요. 일단은 백이 그래도 저는 성공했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이 모양에서 어, 백이 치받는 수가 있어요. 치받고요. 흑이 이렇게 잡으러 올 수가 있는데요. 역시 이 수가 있어요. 역시 이 수가 있다고 가정을 하면요, 백이 뭔가 강력하게 두어갈 수 있죠. 뭐 찌르고 젖히고 이쪽으로 둬서 네, 뭔가 강력하게 두어갈 수가 있습니다. 돌이 잡히더라도요. 그래서 이런 수들이 대략적으로 있기 때문에 백은 십으로 치받는 수도 강력해요. 그럼 흑은 십일로 둬야겠죠? 이때 백이 젖혀서요. 이일 때 네, 이렇게 받는 수와 뭐 이렇게 받는 수가 있는데요. 네, 이쪽 침투의 차이입니다. 이 침투 나중에 침투의 효과 때문에 일단 백은 이쪽으로 둬도 되고요. 이쪽으로 둬도 되고요. 이건 기풍 차이입니다. 근데 대부분 이렇게 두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침투 방법이 있습니다. 네, 굉장히 알고 있으면 예, 유익하겠죠? 네. 네, 이렇게 침투 수단이 있고요. 이제 돌이 높게 있을 때를 보겠습니다. 높게 있을 때는요, 어, 상당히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뭐 예를 들면 이런 모양이죠. 백이 왔을 때, 백이 왔을 때 흑이 예를 들면 손을 뺀다. 손을 빼고 다른 데 뒀다. 뭐 다른 데 뒀다. 다른 데 뒀다. 여기는 어떤 뒷맛이냐면요, 백한테는 세 가지의 뒷맛이 있는데요. 네, 첫 번째로는요, 일로 그냥 쳐들어가는 맛이 있어요. 일로 쳐들어가게 되면 흑 입장에서는 그냥 위로 붙이는 게 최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넘겨주는 게 최선입니다. 네, 이렇게요. 두텁게 흑은 두어가는 게 최선입니다. 간단하죠? 네, 보내주는 게 최선이에요. 만약에 이렇게 차단한다고 어떻게 차단을 합니다. 근데 이런 수는 안 되는 게 그냥 바로 갈라지면 여기서는 양곤마 형태로 네, 흑이 상당히 불편한 바둑이 됩니다.
네. 그리고 백이 이쪽으로 침투하는 거는 지금은 안 둬요. 지금은 잘 안 둘 거예요. 네, 지금은 두지 않습니다. 어, 이거는 보통 흑돌이 어, 이따가 설명하겠지만 흑돌이 걸쳐져 있을 때 많이 두는데요. 이제 이런 경우에는 뭐 흑 같은 경우에 붙이는 수가 있죠. 그럼 젖히고 이렇게 단수 치고 이렇게 넘어가서 두는 경우가 있는데요. 지금은 뭐 백이 별로 안 좋겠죠? 흑이 여기 나중에 처리도 끊어서 처리할 것 같고요. 네, 별로 좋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가장 강력한 수는 위로 들어가는 수법이에요. 위로 들어가면 백이 실리도 잘 챙길 수 있고요. 흑한테 모양도 좀 안 좋게 만들 수 있어요. 흑이 여기서 둘 수 있는 수는 뭐 이런 수는 안 됩니다. 그쵸? 붙이는 수밖에 없어요. 이때 백이 젖히고 끊을 때 아래로 단수 쳐요. 네, 일단 이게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흑 입장에서는 여기서 정말 고민이 많이 될 텐데요. 뭐 이렇게 두면 되지 않냐. 근데 따고 뭐 이렇게 버틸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백이 이래놓고 뭐 손을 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나중에 어쨌든 이렇게 연결하다도 백이 두텁게 이 젖히는 뒷맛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흑이 여기서 이어야 될 수도 있어요. 이으면 이제 백이 이렇게 넘어가서 흑이 넣으면 또 이어서 잡아놔야겠죠. 근데 이것도 저는 뭐 백이 좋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백돌이 일로 왔을 때는 흑이 바로 받는 경우가 많죠. 이렇게 효율적으로 네, 위를 씌워서 받는 경우가 많아요. 옛날에 이런 바둑이 많았어요. 이렇게 두면 백이 받아둘 때 하나 하나 붙이고 늘어서 이렇게 두텁게 처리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좀 많이 알고 계시면 좋고요. 물론 흑이 여기서 이런 데 지키면 당연히 당한 모양입니다. 당한 모양이라 예, 이런 모양은 별로 안 좋겠죠. 네. 근데 흑돌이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제가 아까 뭐 많이 둔다고 했죠. 근데 이럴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걸쳐놓고 흑 오로 두면 이런 모양이 생기는데요. 여긴 뭐 옛날에 유명하죠. 네, 저희가 뭐 일로 쳐들어가는 뒷맛이 있다. 그죠? 쳐들어가는 뒷맛이 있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보셨을 때 여기 두고 이제 뭐 한 칸 띄고 이게 눈목자로 이제 나가는 수가 뭔가 연결고리가 된다고 해가지고 이 돌은 죽지 않아요. 근데 물론 백이 바로 안 두겠죠. 역시 보통 한 칸 띱니다. 한 칸 띄고 흑이 지킬 때 들어가는 경우가 많았어요. 뭐 이런 데 들어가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이거에 대해서 좀 많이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상당히 알면 좋고요. 여러 가지 네, 활용 수단도 남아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여기를요, 잡히더라도 그냥 쳐들어가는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게 받아두면요, 빠지는 게 선수거든요. 빠지는 게 선수이기 때문에 여기 두면 역시 이게 있습니다. 근데 내가 나중에 만약에 바둑이 이겨있다. 그럼 이렇게 젖혀있기 선수 끝내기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깨끗하게 마무리할 때요. 그리고 만약에 흑이 이제 뭐 이런 걸 둔다. 그럼 이제 이것까지 활용을 해버려요. 네, 활용을 하고요. 잡으면요, 치받습니다. 굉장히 기분 나쁘죠? 치받고 넘어가요.
물론 나중입니다. <laughs> 당장은 백이 이상한 수죠. 나중에 활용할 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이런 걸 둔다. 그럼 여기서 젖혀있긴 일단 무조건 선수죠. 근데 백이 나중에 역시 중앙 쪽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수도 알고 있으면 상당히 좋죠. 뭐 예를 들면 아까 전에 이 수 있죠. 네. 이런 모양에서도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입구자를 지키면요. 역시 위에 두고요. 젖혀서 또는 그냥 빠져서 두기만 하더라도 역시 A와 B로 넘어가는 수가 있죠. A와 B로 넘어가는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여기서 만약에 이게 싫다, 어, 이게 싫다라고 해가지고 뭐 흑이 다르게 둘 수도 있죠. 네. 여기서 뭐 이렇게 붙이는 수, 이거 수 안 될 경우에 뭐 다르게 둘 수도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도 역시 활용할 때 이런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네. 활용할 때 이거 두면 치받고 건너가죠. 물론 이건 두지 않습니다. 나, 나중에 두죠. 그리고 이런 거 두면 역시 빠지는 수도 남아있고요. 네, 여러 가지 활용 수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알면 정말 바둑 둘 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변화도를 배워가셨는데요. 다음번에는 저희는 이제 흑이 호구치고요. 이게 한 칸 뛸 때, 네, 이렇게 왔을 때 이제 흑 진영에 침투하는 수법까지 저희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